자이언 윌리엄스가 데뷔하고 6경기를 치렀다. 6경기의 성적은 19.5득, 8.2리바, 1.7어시, 61%의 야투율로 매우 준수한 stat을 보여주고 있다. 그렇다면 자이언 윌리엄스는 과연 어떤 농구를 하고 있는 것일까? 뉴올에서 자이언을 쓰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. 첫째는 low post에서 받아먹기다. 자이언은 big man치고 확실히 키도 작고 팔 길이도 짧다. 하지만 제자리 점프가 상당히 높으며 또 baller가 backdoor 패스를 주기 좋게 만들어주는 빙글 도는 스윙 동작이나 baller가 돌파할 때 baller와 같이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low post에서의 패스 캐치 후 득점, 특히 alley-oop이 상당히 많이 나온다. 실제로 자이언의 득점 중 약 20%는 alley-oop이며 91.7%라는 어마어마한 야투율을 기록하고 있다. 수비수들은 자이언의 low post 공격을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자이언은 45도 지역에 baller가 공을 잡고 있으면 반대편 low post에 서 있거나 baller에게 스크린을 걸어준 뒤 low post 지역으로 침투하기만 해도 수비수를 자신에게 붙여 baller에게 더 많은 공간을 확보시켜준다. 두 번째는 low post에서의 1대1이다. 자이언은 big man인 수비수와 match-up이 된다. 그리고 자이언은 big man치고 빠른 편이기에 big man과의 1대1 상황이 만들어지면 face-up으로 전환해 공격을 시도한다. 또 physical이 작은 상대로는 post-up도 공격 옵션으로 쓸 수 있기에 팀에서 자이언에게 도움 수비가 개입하지 못하도록, 즉 자이언에게 1대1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low post에서 1대1 비중을 더 늘려도 괜찮다고 생각한다. 자이언의 post-up 1회당 득점 기대값은 1.00으로 리그에서 post-up 3회 이상 시도하는 선수들 중에는 엠비드를 제외하고 자이언만 1점대를 기록하고 있다. 세 번째는 속공이다. 자이언은 big man이지만 달릴 수 있는 선수다. 앞서 말한 대로 자이언의 수비수는 big man이기에 자이언의 속공 상황에서의 스피드를 쫓아오지 못하며 또 속공 상황에서의 수비수들은 대부분 가드여서 자이언과 physical 차이가 매우 크므로 속도가 붙은 자이언을 막기란 불가능에 가깝다. 자이언의 속공 1회당 득점 기대값은 1.33점으로 밀워키에 속해 있는 쿤보의 속공 기대값이 1.11인 걸 감안하면 자이언의 속공은 매우 위력적이라고 볼 수 있다. 자이언의 뉴올에서의 쓰임새는 low post에서의 받아먹기, low post에서의 1대1, 속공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많이 사용된다. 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는 뉴올은 자이언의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아직 10경기도 뛰지 않았기에 좀 더 지켜본 뒤 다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다. 끝!